안녕하십니까, 경영정보과 학우 여러분. 저희는 제이천이십육 학년도 경영정보과 학생회 연화 정입후보자 경영정보과 이 학번 박준서,
부입후보자 이 학번 정지민 인사드리겠습니다.
저희 연화는 이을연, 말씀화라는 이름처럼 흩어진 목소리를 하나로 모으고 학우 여러분과의 소통을 중심으로 하는 학생회가 되고자 합니다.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공약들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다양한 엠아이에스데이 프로그램 추진 및 졸업 인증 점수 부여 진행입니다. 엠아이에스데이는 단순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. 전공 관련 특강, 선배와의 멘토링 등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기획하여 여러분이 참여함으로써 졸업 인증 점수도 함께 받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. 학우분들이 유익하면서도 즐거운 학과 행사라고 느낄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
두 번째로 학과 공식 에스엔에스 개설 및 운영입니다. 학사 일정, 행사 안내, 공지사항 등 중요한 정보들이 종종 단톡방이나 공지로 흩어지기 마련인데요. 이를 한 곳에서 보기 쉽게 정리한 학과 전용 인스타그램 계정을 개설하겠습니다. 사진과 카드뉴스 형식으로 보기 쉽게 구성해서 누구나 빠르고 간편하게 학과 소식을 확인할 수 있도록 운영하겠습니다.
세 번째로 학우 간 소통 활성화를 위한 오픈 채팅방 개설입니다. 학과 구성원들 간의 거리감을 줄이기 위해 학년별로 누구나 참여 가능한 소통 오픈 채팅방을 만들 예정입니다. 익명 질문, 공모전이나 행사 정보 공유, 팀플 인원 모집 등 학우들끼리 자유롭게 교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.
네 번째로 대면식, 개강총회, 종강총회 등 단합 행사 진행입니다. 활발하지 않았던 학우들의 참여도를 다시 활성화하여 새학기를 함께 여는 개강총회, 한 학기를 마무리하는 종강총회, 그리고 새내기와 재학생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대면식을 기획하고자 합니다. 이런 자리를 통해 학과 내의 유대감과 소속감을 더욱 높이겠습니다.
다섯 번째로 농촌체험 봉사활동 추진 및 봉사시간 부여입니다. 지역사회에 기여하면서도 학우들에게 실제 도움이 될 수 있는 활동을 계획 중입니다. 참여자들에게는 봉사시간을 부여하여 의미와 실리를 모두 챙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땀 흘리며 협동하고 그 안에서 학우 간의 유대감을 더 깊게 쌓을 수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.
마지막으로 시험기간 응원 간식 이벤트입니다. 시험 기간 동안 힘든 학우분들을 위해 간단한 간식과 음료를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잠시라도 힘을 얻고 학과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작은 이벤트지만 연화의 진심이 전해질 수 있도록 정성껏 준비하겠습니다.
이처럼 연화는 소통, 참여, 단합을 핵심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그 의견이 실제로 반영되는 학생회를 만들겠습니다.
흩어진 목소리를 하나로 모으는 학생회 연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